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닥터포유 박미경 한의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의 다이어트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꿀팁을 가지고 왔는데요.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지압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식전 지압과 식후 지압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식전에는 공복감을 좀 낮추고 또 우리가 식사했을 때 포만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혈점을 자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점이라는 자리인데요. 이 기자가 우리가 뭐 기아 상태이다 라고 말할 때 그 배고플 기자를 써서 기점인데요. 이침이라고 해서 귀의 자리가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귀 앞에 연골이 다들 이렇게 볼록하게 나온 부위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손가락을 이용해서 여기 귀 앞에 연골을 꼬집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꼬집 꼬집 이렇게 자극을 해주시면 됩니다. 혈점 하나를 자극을 할 때는 한 10초 정도 자극했다가 쉬었다가 10초 정도 눌렀다가 쉬었다가 이렇게 3회 이상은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기점혈입니다. 두 번째 자리는요, 바로 노궁혈입니다. 피로할 때 노자하고 집, 궁자를 써서 피로의 집이라는 뜻인데요. 수궐음 심포경이라고 해서 심포경락의 혈자리예요. 심보가 나빠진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심보가 나쁘면 어때요? 내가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열받고 막 그러면은 뭔가 단게 땡기죠. 막 식욕이 막 올라가는데 스트레스를 좀 다스려주면 그 식욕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노궁혈을 자극해 주시면 좋습니다. 노궁혈 자리는요. 자, 이렇게 손바닥을 폈다가 잠깐 살짝 오므리면 중지 끝이 닿는 자리가 있죠. 손금의 중간 주름의 가운데 정도 자리합니다. 이렇게 노궁을 꾹꾹 눌러주시면 스트레스 관리와 어떤 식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식사 전에 어떤 식욕 조절에 도움을 받자라는 거였고요. 식후 지압을 배우셔야 되는데 식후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지압. 첫 번째는 팔자주름이 시작하는 코 양 옆에 움푹 들어간 자리예요. 여기가 바로 영향혈입니다. 말 그대로 향기를 영접한다 라는 뜻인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직으로 영향혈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어떤 작용이 있냐면 코가 뻥 뚫리면서 산소가 잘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먹은 영양분을 빨리빨리 소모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문혈을 자극하면 돼요. 그래서 장문혈은 위치가 팔꿈치를 몸통에 딱 대시면은 갈비뼈 끝자락에서 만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장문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댄 다음에 자리를 딱 잡으셔가지고 반대편 손으로 약간 긁듯이 이렇게 자극을 해보시면 타이트하고 약간 통증이 있고 이러신 분들이 많아요. 그건 뭐다? 노폐물이 쌓여 있는 거예요. 노폐물이 쌓여 있어서 간이 좀 잘 일을 못하고 있구나. 그래서 좀 비만해지신 분들이 많아요. 간이 좀 활성화되기 때문에 에너지 대사, 소화, 배설 대사가 촉진되어서 여러분들의 비만 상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지압 4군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식전에 기점혈과 노궁혈 지압을 해주시고, 식후에는 영향혈과 장문혈을 지압을 해주시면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우리가 다이어트에 성공하려면 일단은 포만감이 있어야 되고, 또 대사작용이 원활해져야 되고, 부종도 빼줘야 되고, 변비도 해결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염증을 낮춰야 됩니다. 그래서 이 5가지의 작용을 다 누릴 수 있는 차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히비스커스 차전자피 차입니다. 네, 히비스커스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요, 제가 효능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 히비스커스 안에 HCA라는 성분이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떤 성분이냐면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지방으로 변하는 과정을 억제하는, 지방이 쌓이지 않게 도움을 주는 작용이 있고요. 또 이게 색깔이 왜 붉게 잘 우러나거든요. 이게 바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거예요. 왜 복부 비만이나 비만 상태가 만성염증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항산화 성분을 드셔주시게 되면은 이 만성염증 상태, 비만 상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혈관을 보호해주고 어떤 동맥경화로부터 보호하는 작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뇨작용에 도움을 주어서 부은 분들, 이렇게 부종이 있는 분들 부종 처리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이 밖에 새콤한 맛이 있는데 유기산과 비타민 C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다이어트 할 때 거칠어지기 쉬운 피부도 보호가 됩니다. 이 차전자피가 좋은 이유가 80% 이상이 식이섬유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먹었을 때 배는 부른데 칼로리는 없습니다. 칼로리는 없고 그나마 있는 칼로리도 빨리빨리 밖으로 빼내주는 작용이 있죠. 물을 만나면 막 팽창을 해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차전자피 드실 때 물을 안 드시잖아요. 그럼 큰일 납니다. 복통 생겨요. 그래서 요거 드실 때는 좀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히비스커스 차전자피 차를 만드는 방법은요. 약간 시원한 물을 한 컵 준비하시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히비스커스 티백을 하나 정도 이렇게 넣어서 우려내면 금방 이렇게 붉게 우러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준비가 된 거예요. 이때 좀 티백을 빼주시고 차전자피 가루를 넣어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한 티스푼 정도 넣으면 돼요. 나중에 익숙해지면 한 컵에 3티스푼 정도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한 티스푼 넣어서 풀어줄게요. 이렇게 잘 우러나면서 약간 색깔이 하얗게 변해요. 자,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약간 하얗게 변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바로 마셔도 돼요.
언제 마시냐가 중요하잖아요. 언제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식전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전자피 가루가 물을 먹으면서 팽창하고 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음식을 많이 먹은 것처럼 포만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식전에 공복감도 해소할 수가 있고, 이 차를 마신 뒤에 식사를 하시면 평소보다 식사량을 절반으로 줄여도 배고프고 그러지 않고 포만감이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식사 중에 우리가 먹게 된 어떤 당분이나 지방질 같은 것들을 흡수를 억제하고 배출시켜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 히비스커스 차전자피 차는 여성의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그 이유가 이제 호르몬 균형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히비스커스가 월경 전에 식욕이 막 올라간다든지 우울하다든지 기분 변화가 있을 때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기 때문에 우리 여성들 기분 좋게 다이어트 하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점이 있다면 이 히비스커스 차전자피 차는 히비스커스도 성질이 서늘한 편이고 차전자피도 마찬가지로 성질이 서늘한 편이라서 좀 찬 성질로 분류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왜 설사를 좀 자주 하신다거나 손발이 차가운 분보다는 내가 다이어트 하고 싶은데 살이 찌고 잘 붓고 열이 많고 변비가 잘 생기시는 분들에게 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히비스커스 차전자피차 식전에 하루 3번 이렇게 한 컵씩 드시면 아마 체중 감량하는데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